어느 회사든 필수용품이 항상 있습니다. 사무용품으로 대표적인 것으로는 볼펜, 메모지 등등의 사무용 문구류가 필수로 있으며 이런 도구들은 회사에 반드시 필요한 물건들로 구매를 해놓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사실 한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외국인이 생각하기에 전혀 사무용품이 아닌 이것을 사무용품으로 지정하고 필수 구매용품으로 구비하고 있는데요. 이런 사실에 대해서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 많은 외국인들 또한 신기해했는데 과연 이건 무엇인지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고 그에 대해 많은 외국인들이 코멘트를 달았습니다. 해당 사진은 한국의 커피믹스 사진이었고 해당 게시자는 사진과 함께 이것이 한국에서도 인기가 많은지 질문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러자 곧이어 무수히 많은 외국인들의 댓글이 이어졌는데요. 저건 한국의 어느 업무 장소에서나 필수인 사무용품이야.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하물며 작은 구멍 가게라도 필수로 있지. 한국인 힘의 원동력은 커피로 인한 카페인 섭취라고 말할 수 있지만 엄밀히 말하자면 커피믹스에 들어가 있는 당 성분 때문이라고 할 수 있어. 라는 댓글들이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 몇 개월 혹은 몇 년 동안 살아본 외국인들의 경험이 쭉 이어져 오고 있었으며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는 잘 몰라도 한국의 믹스커피는 잘 알고 있으며 심지어 호불호가 전혀 없을 정도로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사실 한국의 믹스커피는 외국인들의 입맛을 사로잡기에 완벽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맛과 커피의 은은한 쓴맛, 그리고 프림을 넣은 부드러운 맛 등등 어느 맛 하나에 크게 치우쳐져 있지 않기 때문에 외국인들에게 부담을 주는 느낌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큰 장점입니다. 뜨거운 물과 컵 그리고 커피믹스 한 봉지만 있으면 되니까요. 간편하면서도 맛있는 한국의 믹스커피는 이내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어디에서 사면 되냐, 이 커피 왜 맛있냐는 질문으로 돌아오면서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지는 반응으로 돌아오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제 한국의 커피믹스는 젊은 세대들에겐 지나간 유행 혹은 어른들이 마시는 커피로 분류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젊은 세대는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나 라떼 같은 다양한 커피들을 마시는 것이 익숙해져 있고 반면에 믹스커피는 지난 유행이라고 생각하는 젊은 세대가 많죠. 하지만 세계적인 트렌드는 믹스커피에 쏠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실제로 이탈리아의 유명 바리스타가 한국의 믹스커피를 한 잔 마시고는 이 커피를 만든 바리스타가 누구냐고 한 사건은 유명합니다. 그만큼 커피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한 이탈리아 유명 바리스타마저도 맛으로 인정받은 게 바로 한국의 믹스커피인데요. 그리고 이런 믹스커피는 디즈니 플러스의 인기 드라마였던 무빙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드라마의 옛날 배경은 믹스커피가 생활 곳곳에 녹아 있었는데요. 사무실 곳곳에 있는 믹스커피는 물론이고 커피 자판기에서 나오는 믹스커피를 보면서 많은 외국인들이 저 기계가 만들어주는 커피 믹스 마시고 싶다. 주인공들이 복도 한 곳에 마련된 커피 자판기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연애를 하는 모습이 낭만적이다. 라면서 좋은 반응을 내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는 이미 트렌드가 조금 지났다고는 하지만 외국에서는 인기리에 즐겨 먹는 커피믹스인데요. 사실 커피믹스는 라면과 함께 한국의 발전을 도와준 전우라고 해도 이상할 것 없는 한국인의 소울푸드입니다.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한국은 먹을 것이 부족하며 그렇기에 맛있는 간식이나 영양가 높은 식품들이 전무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인스턴트 라면과 커피믹스는 한국인에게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중요한 식품이었는데요. 음식의 당과 카페인 성분은 정신을 또렷하게 해주며 에너지를 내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작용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결국 한국은 짧은 시간에 많은 발전을 이루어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한국과 친근한 믹스커피는 외국인의 입맛을 바꾸는 일까지 만들어버렸는데요. 커피 자체를 잘 안 마시는 외국인조차도 믹스커피는 꼬박꼬박 마신다는 얘기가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외국인들이 생각하는 커피는 한국의 믹스커피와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한국에서 아메리카노라고 불리는 커피들은 보통 외국의 커피인데요. 쓴맛이 강한 외국의 커피는 당연하게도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고 커피 자체를 안 마시는 외국인 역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커피는 쓰지 않고 달콤하면서도 부드러워서 음료로 마시기에 완벽하다는 평가가 많이 있죠. 이러한 인기는 외국의 판매 사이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미국 일 위 인터넷 쇼핑몰인 아마존에서의 커피믹스 평점은 만점에 가까우며 불만사항 중에 맛에 대한 건 전혀 없고 배송이 늦다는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믹스커피는 등산하는 외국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은데요. 보온병에 온수와 커피믹스 봉지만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간편한 점 역시 높은 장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의성과 맛을 갖춘 커피믹스는 오늘도 외국에서 즐겨 마시는 세계적인 식품이 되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한국의 커피믹스에 대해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순하지만 맛있어요. 평소 마시던 커피를 매장에서 찾을 수 없어서 얼마 전에 맥심 모카골드 한 박스를 구매했어요. 맛있고 뒷맛이 쓰지 않아 그냥 같은 커피 박스를 하나 더 구매했어요. 나는 보통 설탕이 다 쏟아지지 않도록 봉지의 밑부분을 꽉 잡아요. 나는 미국 사이즈 커피잔을 사용하면 두 봉지를 따지만 픽업용 작은 컵을 사용하면 한 봉지를 씁니다. 맥심 모카골드의 맛이 너무 좋아서 평소에 마시던 커피를 사지 못했어요. 나는 또한 이 커피 박스에 구멍이 뚫린 디스펜서 구멍이 있어서 커피 봉지를 쉽게 꺼낼 수 있다는 점이 좋아요. K-드라마에서 많이 본 이 커피를 보고 한번 마셔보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물건이 도착하기 전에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친구한테 주문했다고 했더니 최고라고 하더군요. 내가 이 커피 믹스를 받았을 때 나는 즉시 한 컵을 마셔야만 했어요. 지금은 블랙 커피를 즐겨 마시지만 맥심골드의 브랜드를 좋아합니다. 커피를 마시지 않는 저희 어머니도 한 모금 마시고 나서 이제 커피를 마시기 시작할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네요. 이 커피는 다른 인스턴트 커피처럼 바닥에 찌꺼기가 하나도 남지 않아요. 왜 한국인들이 김치를 먹는 것만큼 커피를 많이 마시는지 깨닫게 되면서 이 커피에 서서히 중독될 거예요.
K 드라마 쇼핑왕 루이를 보고 알게 되었어요. 동네 시장에서 보고 가족들과 장난삼아 하나 샀어요. 난 전혀 몰랐었는데 맛있는 커피, 크림, 그리고 달콤함의 완벽한 균형을 한 봉지에 다 담았다고요. 나는 이 커피 믹스를 내 가방, 책상, 집, 차, 그리고 작은 기쁨이 필요한 모든 곳에 보관합니다. 이 커피 믹스를 정기적으로 구독하고 저장할 수만 있기를 바래요. 단맛을 조절하는 법을 알려주지. 이동하면서 캠핑을 하거나 오후에 달콤한 우윳빛 커피를 마시기에 좋아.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설탕의 양을 줄이기 위해 봉투 뒤를 꼬집을 수 있어. 설탕의 대부분이 바닥에 있기 때문에 아래쪽 삼분의 일 지점에서 꼬집으라고. 커피 가루가 아래 지점에 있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위쪽 삼분의 일에 차 있어. 나는 커피를 잘 마시지 않아. 아침에 잠을 깨울 수 있는 게 필요해서 최근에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는데 나는 좋아서 커피를 마시지는 않아. 나는 진짜 커피가 아니라 초콜릿, 모카 프라푸치노를 좋아하는 타입이지. 하지만 커피에 관한 한 이런 커피 믹스도 나쁘지 않네. 모카나 초콜릿 맛은 전혀 안 나지만 모카틱한 약간의 작은 풍미가 느껴지긴 해. 설탕과 모카, 프림을 듬뿍 넣은 일반 커피 맛이 나는 것 같아. 작은 포장은 정말 편리하고 가격도 좋아. 경고할 게 있는데 포장에 적힌 글의 구십구 퍼센트가 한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봉투 라벨에 적힌 세밀한 글씨를 모두 읽고 싶다면 한글을 배우는 게 좋을 거야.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이 커피는 사용하기 너무 쉬워요. 나는 일반 커피보다 맛이 더 좋고 제품 낭비가 적으며 저렴한 이 인스턴트 커피로 전환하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천천히 설득하고 있죠. 시아버지가 믹스커피 때문에 일주일 동안 머무르셨어요. 시아버지가 떠나시기 전에 이미 시아버지 집으로 배송될 맥심 커피 한 상자를 아마존에서 샀습니다. 이사온 이후로 H마트에 갈 수 없게 되었어요. 예전에 이 커피를 H마트에서 잔뜩 사고 냈거든요. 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인스턴트 커피 중 하나예요. 또한 이 커피를 H마트와 같은 가격에 아마존에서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나는 이것을 적은 양의 물로 만들어 우유 거품을 내어 함께 섞고 나머지 액체를 스팀밀크, 두유 또는 그냥 물로 섞어서 마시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이렇게 마시면 커피의 맛을 훨씬 더 크리미하게 합니다. 약간 달 수도 있어서 크림과 설탕을 빼고 빨간 봉투 커피 믹스나 플레인 커피 믹스를 먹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나는 한국 커피를 좋아해요. 이것은 매우 순하고 보통 우려낸 커피와 같이 탄 맛이 없죠. 난 커피 전문가는 아니에요. 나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 커피를 마시기를 고대하고 있어요. 이런 느낌은 처음이네요. 우리가 말씀드리는 커피는 작은 컵 사이즈로 나오며 커피와 설탕이 포함된 인스턴트 커피예요. 나는 큰 컵에 엄청난 카페인 폭탄을 원하지 않아요. 단지 내가 즐길 수 있는 즐겁고 좋은 맛의 커피를 원해요. 이것이 내가 이 커피 믹스를 즐기는 이유이며 백 잔의 가격치고는 매우 저렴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